무조건 이런 쾌감, 나, 쾌감을 느끼려면 전식으로 자극적인 걸 먹어.
이걸 임종도다.
맵고 짠 걸 먹어. 그 다음에 이거 먹어. 부탁할게. 당신들도 쾌락을 느꼈으면 좋겠어. 자, 오이라면 들어가자. 먼저 정확하게 레시피를 수행하겠습니다. 신라면, 계란, 오, 오이 플러스 이거는 방앗간 들기름이에요. 저는 갑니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썰지? 그냥 이렇게 자른 다음에 다다다다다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임짱의 오이 썰기 꿀팁 안몸.
손가락 좀 오므려다오.
오케이.
칼질은 모르겠고 오이 맛본다고 손가락으로 집어서 손등에 얹어먹는 거 꼴받아요.
형님 그냥 썰지 말고 라면 한입 오인 한입 베어 드시죠.
죄송하지만 오이는 제가 소, 솔직히 평소에 안 좋아하거든요. 지금 부, 불안하긴 합니다. 왜냐면은 과연 이게 맛있을까. 좀 저는 오이를 막 냉면집 가서 오이를 막 빼주세요 이 정도까지는 안 해. 내가 그 정도까지는 안 해도 오이 냉채라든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오이가 주인 걸 내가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과연 이 오이라면 특히나 냉면이나 뭐 콩국수나 뭐 이런 차가운 류에만 차가운 류에 어울릴 것 같은 이 레시피가 이게 과연 따끈한 국물에 오이가 과연 어울릴 것인가.
형이 여기 댓글 있는 것 같은데 시즌 쓰리 나간대.
나는 그게 솔직히 지금 걱정이 되면서도 기대가 돼. 왜냐면은 그거 먹은 사람들이 다 맛있대. 이건 뭐 단체 몰래카메라인가? 이게, 이게 맛있을 수가 있나 근데?
오이가
단체로 뭐 트루먼쇼 하는 건가 이게? 나만 당할 수 없다 이건가? 아니, 저, 아니 오바야. 이게 카메라라 그렇지 그 정도는 아니야. 한 요 정, 요 정도는 요 정도는 괜찮아. 또 이게 인덕션에 끓이는 것보다 이게 맛있고, 맛있긴 하거든. 누구시지? 신라면 이 모델분이 지젤. 원래 신라면의 모토가 사나이 울리는 신라면이었는데, 자, 요걸 꺼내서, 죄송하지만 신라면이 레시피 임짱 레시피예요. 뭔 진라면이야. 정확하게 레시피 준수해주세요. 레시피 원조 원작자 거 따라갑니다. 어? 요거를 먼저 끓이고 <coughs> 이게 신라면이야 해야 되는 이유야. 이래야 오이가 중, 중화가 되는 것 같아. 그런 의도인 것 같아. 타이머 스톱워치 사 분, 사 분 삼 초인데 <coughs> 어우, 신라면 진짜 맵긴 하다. 이게 이, 이 새끼가 약간 후까시가 장난이 아니야. 그냥 치와 같은 새끼. 하나도 안 맵고 하나도 안 그 무서운 새끼인데 그냥 겉으로만 존나 지저대는 느낌이야. 그냥 짜증나. 치와야. 라면계의 치와와. 맵지도 않은데 아주 으르렁거리는 것만 지랄만 진짜 엄청 지랄해. 죄송하지만 물 줄이면은 라, 라면 맛에 손상이 일어나요. 그러면 계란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들기름 훌, 훌러? 영상 봤어요. 근데 한 번 본다고 이게 될, 되는 게 아니야. 간편한 듯 하지만 은근히 철학이 있는 레시피라 이런 순서가 굉장히 중요해. 이런 기행이 들어가 있는 레시피는 그 원작자의 철학을 따라야 돼서 순서가 좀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따라하고 까야 돼. 어줍잖게 따라하면 네가 레시피를 안 지켜서 맛이 없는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기행이 들어가 있는 요리는 정확하게 원작자의 레시피를 따라하고 그 다음에 맛이 없으면 까야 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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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란 넣고 지금 삼 분 오 초. 자, 이거 방앗간 들기름이에요. 최상급 들기름. 한번. 오케이, 딱 요 정도. 정확하게 딱 임장 정도. 아니, 안 많아, 안 많아. 진짜 이 정도 넣어. 아니, 진짜 이 정도 넣어. 농담이 아니라 한 번, 한 두 번, 두 바퀴 돌려요. 농담 아님. 삼, 삼 초 끝. 불 꺼. 오이 넣어. 살짝 풀어서 잠, 잠궈. 그래서 살짝 서리고 해야 돼. 어? 된 거 같아. 어, 근데 살짝만, 아, 나 스포 당했어. 오? 비주얼 보세요. 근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 비주얼 따지지 말고. 자, 일단 냄새가 들기름 냄새가 좀 나고 약간 애호박 느낌인 것 같긴 해. 솔직히 한번 먹어볼게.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어, 음, 음. 뭔 느낌인지 알겠다. 어, 국물이 깔끔해져. 살짝의 깊이가 살짝 가미돼. 오이가 오이 같지가 않아요. 유사 애호박. 그래서 약간 그 찌개를 먹는 느낌. 그리고 음, 절대 오이 같지 않아. 이거는 오이 향이, 그 오이 향 싫어하는 사람 있지. 그 정도 아니야. 오이 향이 거의 없어. 씹으면 살짝 나. 근데 그 정도 아니야. 그리고
그래서 푸드섹서 한동숙의 별점은 오 점 점에 몇 점인가요?
아, 국물이 자극적이지 않아. 근데 싱겁지도 않아요. 그냥 맛있어요. 들기름이 약간 페이크 쳐주는 역할인 듯? 아, 이 모든 향을 싹 다 감싸서 그 뭔가 오이향도 살짝 누르고 전체적인 맛의 밸런스를 잡는 느낌? 어, 약간 들기름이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 음, 근데 진짜 생각한 맛을 좀 뛰어넘었어. 기대를 아예 안 했어. 어중간한 거 넣는 것보다 진짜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어중간하게 막 라면 커스텀 많잖아.
오이를 써는 노력을 감수할 만한 맛인가요?
그 중에 진짜 마, 많이 괜찮은 라면인 것 같은데?
여러 번 먹을 것
또, 또 해볼 만할 것 같은데? 진짜로?
그래서 형님 준비와 귀찮음을 감수하고 다시 만들어 드실 용의.
찬밥 말게요. 국물이 신기해. 안 싱거워. 오백이십오 밀리리터 넣는데 오이가 수분이 나온다 쳐도 안 싱거워. 짜지도 않아. 이게 좀 신기한 맛이야. 오이 싫어해 한다고요? 그러면 안, 안 먹는 거 추천하는데? 굳이? 싫어하는 거 왜 굳이 라면에 넣어 먹어? 그냥 오이가 나 정도 되는 사람은 진짜 맛있게 먹어. 그러니까 오이를 평소에 막 냉면에 빼진 않아. 막 어디 들어간다 억지로 빼진 않아. 그 정도면은 맛있게 먹어. 근데 진짜 막 빼먹는 사람도 있잖아. 그런 사람들은 글쎄 굳이 먹어야 되나 이걸? 음? 맛있다. 맛있다. 그러니까 이게 식감이 사기다. 그리고 계란은 무조건 풀어야 돼. 약간 찌개류 느낌이야. 오이가 식감이 딱 튀기고 들기름 맛이 딱 잡아주니까 이게 들기름이 말이 안 되는데? 음. 그리고 이거 오이 아니에요. 아삭한 애호박이에요 이거. 그리고 기분이 좋아. 난 라면 하나 먹는데 포만감이 좋을 듯. 오이가 딱 이게 채워주는 게 있어서. 근데 오이가 또 칼로리가 높진 않잖아. 물론 라면을 먹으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어폐가 있지만 오이가 주는 이 마음의 따뜻함, 그게 있는 것 같아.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먹었어. 불순했어. 그래서 나도 처음에 딱 그냥 오이 한 번 집어먹고 오가 그냥 나왔던 게 그냥 자동으로 나와.
깨끗이 하나만 먹으면 다이어트에
이게 아닌데 어, 왜 이 맛, 그 오이가 이게 왜 이런 이게 돼. 나도 딱 처음 먹자마자 깜짝 놀라가지고 아, 아, 또 해먹을 것 같아. 나 지금 라, 오이 하나 더 있는 거 그걸로 해먹을, 해먹으려고. 나 그 라면 커스텀 막 유튜브에 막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거보다 신박해. 그러니까 그거는 딱 예상되잖아 맛이. 맨 더 자극적이고 더 칼칼하고 더 이런 느낌인데 요건 좀 다른 느낌으로 가네. 그리고 일단 쉬워. 솔직히 파기름 내고 이거 존나 어렵잖아. 아니 어려운 게 아니고 귀찮잖아. 오이만 썰면 되는데 뭐. 근데 좀 오이가 쿠팡에서 내가 두 개 이천육백 원 주고 샀거든. 그럼 천삼백 원에 라면에 계란하고 들기름 한 단가가 한 이천 원, 이천 몇백 원 되네?
담배 한 대 딱 조지면 그만인데 그죠?
근데 아마 저런 시장이나 이 근처 가서 사면 더 살 거야. 내가 온라인으로 사가지고 비싼 걸 수도. 두쫀쿠 한번 갈까?
분명히 마운자로로 칼로리 수비하고 있었는데 임짱 홀란드 공격에 무너지네.
어, 냄새 좋은데? 자, 농나라 방송, 방송 키기 전에 꽂았는데 무너졌네. 두쫀쿠. 이게 도대체 왜 이해가 안 되네. 짜장면 한 그릇 가격. 동네 짜장면집 가서 홀에서 먹는 짜장면 가격 정도 한다. 한 육천육백 원? 생각 이렇습니다. 아, 요 정도 되네요, 사이즈가. 음.
형님, 저 혼자 사무직 경력직으로 이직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어. <laughs> 음. <laughs> 음.
뭐 며칠 굶음 왜 이렇게 행복해함 크크.
와. 와. 라면이나 짬뽕 먹고 먹으면 존나 맛있겠다. 이거 내가 지금 라면 먹고 먹어서 더 오는 것 같은데? 아마 하나 더 있어. 맛있긴 하다. 진짜 좀 폭력적이긴 하다. 그래, 옛날에 급식소에서 후라이드 치킨 다 먹고 남은 부스레기 주워 먹는 식감이야. 또 겉은 또 쫄깃하니까 너무 폭력적이긴 해. 입에 넣자마자 웃음이 나올 수밖에 없었어. 그냥 기분 존나 좋아 지금. 이게 <laughs> 유사 마약이긴 함. 이게 약간 좀 당류가 확 들어오니까 갑자기 이게 웃음이 저절로 웃음이 이게 새어나와, 터지, 터져나와. 그냥 이게 웃을 수밖에 없어. 그냥 무조건. 근데 반, 님들 그냥 먹지 마세요. 쭈꾸미 볶음, 낙지 볶음, 아니면 매콤한 제육, 아니면은 뭐 짬뽕 요런 거 먹으세요. 요런 거 먹고 싶 꼭 먹어. 그 다음에 세트로 이거를 그 뒤로 넣어야 돼. 어, 처음에 그냥 딱 먹지 말고 모든 그냥 처음에 뭐 매콤하고 자극적인 하나 딱 때리고 그 다음에 요거 깍. 단게 달달한으로는 표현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카다이프가 그게 좀 매력이긴 하잖아요. 초콜릿 같은 생담이 아니야. 엄청 단 건 아니고 그냥 뭔가 감칠맛 나게 그냥 계속 그냥 좀, 좀 달긴 한데 뭔가 고소하고 뭐가 섞여 있어. 그냥 순수하게 그냥 압축된 단맛은 아니야.
이 년 전에 마라탕 먹고 탕후루 처음 먹었을 때도 이런 반응이었는디.
이, 이거 그거도 맛있는데? 그건 어쨌든 과일이잖아. 이건 그냥 순수한 그 악의 집, 집약체야. 이거는 그냥 진짜 인간이 만들어낸 악마의 열매 같은 거야. 이거는 진짜 순수한 악의 집약체야. 이거는 건강 따윈 없어. 탕후루는 그래도 과일로 약간 건강 호소라도 하지. 이건 그냥 순수하게 그냥 정크야. 그냥 사람의 행복감과 호르몬을 고장내고 쾌락만 추구하는 그런 악마 같은 음식이야. 이거는 진짜. 육천육백 원?
<laughs> 씨발 진짜 악마긴 하다. 그냥 내가 보기에는 이거 시키는 그분들 다 노예된 거야. 이게 마약 맞아? 육천육백 원이라도 비싸도 먹고 싶고 제발 달라고 진짜 무릎 꿇고 제발 좀 주세요 하는 그 환자들이야. 그냥 이거는 그런 거야. 내가 보기에는 유사 마약이야. 아 씨발 이거 아 내 용사라면 아 여자친구한테 한 번 더 좀 주문해달라고 할까? 내일 용사라면 먹고 디저트로 먹으면 좆되겠는데? 진짜 존나 맛있겠는데? 생각만 해도 미쳤는데 그거? 무조건 이런 쾌감, 나, 쾌감을 느끼려면 전식으로 자극적인 걸 먹어.
이걸 이미 중독.
맵고 짠 걸 먹어. 그 다음에 이거 먹어. 부탁할게. 당신들도 쾌락을 느꼈으면 좋겠어. 나 지금 좀 아쉬워. 나 내일 더 매운, 더 매웠고 자극적인 걸 먹고 싶어. 그 다음에 이걸 먹고 싶어. 거기서 오는 반전 효과. 꼭 그렇게 부탁해. 안 먹었으면. 이것만 먼저 먹지 말아줘. 먼저 그거 먹고 그 다음에 이거 먹어줘.
두쫀쿠.
부탁할게. 진짜. 꼭 그렇게 부탁할게요. <laughs> 와, 내 여자친구한테 존나 마치 깨시민인 척. 진짜 참 그런 거 좋아해. 그게 그렇게 맛있어? 맨날 먹네, 맨날 먹어. 이지랄 존나 했는데. 하나 먹어봐 하는데 또 자존심 까오 때문에 됐어 뭐 안 먹어 배불러 <laughs> 했는데 씨. <laughs> 아 이게 너무 까오잖아. <laughs> 아니 너무 까오 쿨찐 너무 행사를 해버렸네. 이거 근데 하루 만에 다 먹어야 되냐? 아니면 이거 아낄까? 하루에 다 먹어야 되지. 내일 먹으면 좀 그렇지. 내일 되면 식감 사라져? 아, 아 그건 안 돼.
형님 그냥 드시고 싶으신 거잖아요.
씨발 두바이 만두. 이 악마 같은 녀석 두바이 만두야 이 새끼. 새해에 떡만두국 대신 두바이 만두를 먹겠습니다. 한 살 더 먹을게. 아, 근데 진짜 폭력적이긴 하다. 지금 만 삼천이백 원. 국밥 특으로.
크크크크크 친구 대부분이 채팅 하나 보고 이러는 거 귀엽네.
씨발 국밥 특을 지금. <laughs>
웃음 새어나와서 옷 소매가 계속 흔들리는 게 킥임.
와. 어우. 아니면 기분이 안 좋을 때 먹어봐. 기분 전환 좆되긴 함. 약간 스트레스 받으면 먹어봐. 진짜. 기분이 확 리프레시 돼. 다른 생각이 안 들어. 딱 먹는 순간 그냥 이 맛이 뇌로 전달돼서 그냥 팍! 다른 생각이 안 들어. 그냥 먹으면서 다른 생각이 안 들어. 아, 씨발. 빨리 용사라면으로 입 혹사시킨 다음에 두바이 쫀득쿠키로 그냥 씨발 극락 가고 싶다. 빨리. <laughs> 그냥 두쫀쿠 발사돼. <laughs> 내일 용사라면이 기대되지가 않아. 그거 먹고 나는 두쫀쿠가 어우.